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기까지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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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여러분, 여기는 지금 상인회 내토 전통시장 상인회 2층 방송실입니다. 길 가면서 한번 올려다봐 주세요.
봐주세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헤이!
안녕하세요. 청기동 사람들의 막내 동혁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막걸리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고고고!
온 동네 소문났던 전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이렇게 보시는 건 처음이에요.
알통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저는 안 해요. 그냥 우리 방송만 하고. 쑥스럽네요. 괜히 이렇게 자꾸 쳐다보니까 저는 연예인을 할 생각이 안 것 같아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이거 뭐야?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빨리 앞에 거 바뀌었어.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왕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네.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형님들 지금 소리 질러!
저기 막 오시네요. 이제 다른 데서 가게에서 막 이렇게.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다같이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네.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천수 형님 오늘 신나셨네요. 확실합니다.
이게 좋아하는 노래 나오니까.
잔, 따라주던 막걸리.
그럼요.
막걸리 한 잔.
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되게 많이 모였네요.
감사합니다. 네, 청기동 사람들의 동혁이었습니다.
아, 자, 우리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야, 저희가
아, 이 방송 너무 재밌어요.
아유,
야외에서는 공연을 못하고 있지만 오랜만에
자존심네.
아유,
<laughs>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이렇게 또, 자,
이모 최고!
최고!
우리 손 한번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고생하셨다고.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소개 좀 잠깐 이럴 때 또 한번 해주세요.
한번 할까요?
노래. 네.
아, 저희들은 지금 올 3월 음반을 내고 활동 중인 천기동 사람들의 천수.
기준!
동혁입니다.
<laughs> 이게 아직 저희들이 스타가 아니라 인사하는 게 좀 서툴러요.
우리 너무 어설프다.
행사가 몇 번 안 됐어요.
아,
3월달에 음반 내고 행사 두 번째예요.
두 번째입니다, 지금 두 번째.
<laughs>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누님 최고입니다. 아유.
제가 이렇게 방송을 여기에서 많이 했는데 방송을 하면서 여기 위에 쳐다본 적이 없었거든요. 지나가시면서. 야, 근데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기를 방송을 또 봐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에 그러면 최고 형님, 맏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천수 씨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1번. 저는 나훈아 씨의 명자 한번 불러볼 건데요. 아, 명자를 하는 이유가 여기 저 밑에 계신 분들 중에 자야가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청기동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나 어릴 적에 개구쳤지만 픽하면 울고 꿈도 많았지. 껄껄거리며 놀던 옥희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 자야 명자야 둘러쌌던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골랐었고, 자야 자야 명자야 찾아 쌌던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업어줘라. 어스름 처녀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소리 날라가냐?
최선입니다.
응?
이게 최선입니다.
최상이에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오, 반갑습니다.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이 그놈 예쁘다 소리를 들었고 번죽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둘러쌌던 아버지 약심부름에 바늘이 사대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섰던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무르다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야자야 명자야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면 딴 사람 되고 자야자야 명자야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별 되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네, 야, 우리 지금 나온 지 별로 안 됐는데도 벌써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명자 우리 나훈아 씨 노래를 우리 천기둥 씨 중에서 천수 씨가 우리 불러주셨습니다.
예. 천수입니다.
우리 좋죠. 우리 또 보이는 라디오처럼 이렇게 또 진행을 하니까 너무 간만에 또 즐겁습니다. 자, 우리 보니까 그 제천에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저는 자랑할 건 별로 없지만 또 제천에 어딜 가든 시장에 가면 가장 또 그 유명한 곳들 있잖아요.
네, 예, 가장
먹거리 하면 또
네.
유명한 먹거리가 뭐예요, 제천에서는?
아직 제천에서는 그래도 뭐 다른 거 많죠. 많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간단하게 그렇게 할 때 빨간 오뎅이 다른 데는 없더라고요. 다른 데.
빨간 오뎅.
예, 빨간 오뎅이 없더라고요. 근데 유명한.
아, 여기 앞에 보입니다.
<laughs>
예.
외갓집 빨간 오뎅.
빨간 오뎅.
그렇습니다. 아, 이거.
아, 이게 제천 명물이었구나.
네네. 아, 우리 또 다음에 오시면 한번 꼭 이따가라도 한번 드시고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밥 먹기 전에 왔었으면 저걸 먹어봐야 되는데.
네. 네.
이따 방송 끝나고 하나 먹어보죠.
아, 그러시죠.
네네.
예.
아이고. 자, 우리 또 이렇게 지금 다니시는데 또 군인들도 다니시고 아주 오늘따라 더 많은 분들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 우리 또 여기 오시면요. 내토시장은 전국에서 지금 이렇게 라디오를 방송하는 곳이 별로 없더라고요. 시장에서.
예, 예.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중에서도 우리 대통령 상도 받은 데가 요 내토시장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만큼 저희가 제천에서도 많이 또 내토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상인회 분들과 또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앞으로 지금 또 장 많이 보셔가지고 오늘 저녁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예.
네.
제가 저 자랑 하나 해도 돼요?
네네.
저희들 이번에 3월 달에 음반을 발표를 했는데, 12곡을 발표를 했어요.
네네. 어휴.
천기동 사람들로 발표를 하긴 했는데, 이제 작년에 SBS에서 했던 트롯신이 떴다라는 프로그램 있죠.
아, 그 유명하죠. 네.
예, 거기에서 4위를 했던 손비나라는 가수가 있어요.
트롯신이 떴다. 아, 송비나 씨.
예, 손비나라는 가수가 이제 제 노래가, 제가 만든 노래, 요거를 이번에 앨범을 냈거든요.
네. 네, 네.
2집으로.
네.
그래서 제가 만든 노래가 그 천기동 앨범에도 들어있지만 손비나 씨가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 노래를 다 소개를 좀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아. 네. 네네네. 아유, 네.
제 목소리보다 이거는 비나 목소리로, 손비나 씨 목소리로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다?
네.
아유, 요즘 안 들어보신 분 없을 겁니다, 아마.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 손비나라는 가수 트롯이 떴다에서 4위를 했던 손비나 가수가 부른 가, 가, 가라는 노래가 제가 만든 노래거든요.
네, 아.
또 작곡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 노래를 여러분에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손비나가 부릅니다. 가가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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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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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 가, 가, 가. 물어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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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어떻게 지났는지 뭐라며 살아왔는지 정신없이 흘러간 세월 아쉬움 남겠지. 아직도 갈 길이 너무도 멀어 아무도 모르는 길을 이제라도 정신 붙잡아 매고 가. 가, 가, 가. 물어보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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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돌아보지 말고 가. 그냥 그렇게 흘러간 시간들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아쉬워 말고 돌아보지 말고 가.
야호! 이제 이 노래가 제가 만든 노래입니다.
좋다.
좋다, 좋다.
네, 우리 벌써부터 제가 유명인을 만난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이 너무 설렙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손빈아의 가가가 사랑 많이 해주시기 바래요.
네, 앞으로도 우리 청기동 사람들 우리 계속해서 지금도 많은 곡을 한 11곡 정도나 벌써 작곡해서 앨범까지 내시고 활동 중인데요.
예.
네, 또 이 작곡이 여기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지금 TV에 나오시는 분들에게도 드리고 있다는 얘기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빨리 유명해져야죠.
네. 네네.
<laughs>
그죠? 곡으로도 많이 유명해지고 본인들도 활동에도 더, 네.
그렇죠. 저희들로도 천기동 사람들 기억해 주세요.
네.
휴대폰을 꺼내서 네이버 검색창에 천기동 사람들 검색하시면 안 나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또, 네, 저도 이 게스트 이렇게 초청하실 때, 너튜브 또 이렇게 좀 봤는데, 와, 정말로 많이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유땡땡이라고, 네, 너튜브라고 하죠. 거기에다가 또 검색을 해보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전국적으로 또, 요거 끝나고 또 활동,
네, 천안에 유니메디 TV, 유니메디 TV에 또 유튜브 출연을 또
네.
아, 네네네.
할 예정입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야, 우리, 그래도 벌써 이렇게 시간이 금방 가네요. 뭐, 우리 이제 시작한 것 같은데, 네, 벌써 이렇게 30분이 넘었습니다.
벌써 30분 지났어요?
우리 아쉬운 대로 노래를 조금 더 듣고 싶거든요. 우리 또 노래 몇 곡만 더.
아, 그래요? 이번엔 누가 할까요?
네.
그럼 제가 먼저 할까요, 그러면?
아, 우리 그러면 천기동의 동혁이의 노래를 한번 듣도록 할게요.
네, 제가 먼저 할게요.
무슨 노래 하실래요?
네, 이번 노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만한 노래인데요. 설운도 씨 노래고요. 요즘 또 임영웅 씨가 불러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노래인데.
혹시 사랑이 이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이고, 참.
사랑이 이런 건가요?
사랑은 이런 거래요.
오케이? 네. 갑니다. 사랑이 이런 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에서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 이런 건가요?
여기가 하루에 다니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지나가면서 낮에도 그래갖고.
시장이니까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헤이!
왜 갑자기 소리가 확 죽어?
저쪽에서 볼륨을 조금 줄인 것 같아요.
아, 그래?
밝고 분위기 또 이렇게 좀, 네, 또.
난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아무튼 너무 좋대요, 지금. 저쪽에서 사무실에서 저렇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사랑이 이런 건가요?
그냥 뭐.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감사합니다. 동혁이었습니다.
우후! 좋아, 좋아, 좋아! 아, 내토 전통시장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방송은 내토 정통시장의 고품격 라디오 방송입니다. 네.
해피 내토 시장으로 가요.
네.
아, 이름이 죄송합니다.
정근옥 DJ의 진행입니다.
네.
네.
아, 네.
우리 방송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름이.
아, 가요.
네, 네. 아,
저희들이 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 가요 보러 가요 하고 이름이 비슷하네요.
네. 네.
네, 저희가 네, 방송을 하고 있는데 가요 보러 가요랑 이름이 비슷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디가?
네. 네, 해피 내토 시장으로 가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네요. 네, 가요가
네.
매일 2시부터 4시까지 하는 방송인가 보죠?
있군요.
아, 3시까지입니다.
3시까지.
네, 3시까지.
매일
울고 싶을 때.
여러분들 2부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이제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코로나가 우리에게서 멀어질 것 같아요. 그때까지 힘내시고 3부에서 또 뵐게요. 안녕!